자, 지금은 아이패드 투와, 어, 뉴 아이패드, 소위 아이패드 쓰리라고 하는, 음, 두 기기의 비교인데, 어, 요거는 내가 중고로 샀습니다. 중고로. 요 아이패드 투는 십만 원, 요 아이패드 쓰리는 십구만 원 주고 샀어요. 중고로. 어, 저 개인적으로 일단은 아이패드 쓰리, 뉴 아이패드, 웬만하면 그냥 뉴 아이패드, 어, 뭐 그냥 그대로 사용하려면, 아니, 아이패드 투를, 아이패드 투 괜찮습니다. 뭐 해상도만, 단지 해상도 문제만. 네, 그 픽셀 모양이 눈에 거슬리면 뭐 아이패드 투를 추천하고, 아이패드, 아, 뉴 아이패드를 추천하고, 어, 그럼 괜찮다 하면 아이패드 투를 추천합니다. 사실 영화 같은 거 볼 때 해상도가 워낙 낮기 때문에 굳이 아이패드 쓰리를, 뉴 아이패드 쓰리를, 아, 뉴 아이패드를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아이패드 투를 구입하면 됩니다. 뭐 웬만한 영화 그냥 멀쩡하게 볼 수 있고, 어, 성능 괜찮고, 음, 부팅 속도도 뭐 별 차이 없고, 어, 지금 이제 사파리를 한번 해볼 건데, 어, 여러분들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어, 화면 밝기는 뉴 아이패드가 훨씬 밝습니다. 어, 지금 카메라로 이걸 찍고 있는데, 어, 요 밝기가 지금 아마 이 다른 뉴 아이패드 잘 안 보이는 이유는 뉴 아이패드가 좀 더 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사파리를 한번 볼게요. 둘 다 서치팡이고, 음, 일단은 가정해보기는 같은 성능이기 때문에, 어, 내가 뉴 아이패드 투는 좀 늦게 했지만 좀 더 빨리 실행될 거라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뉴 아이패드는 좀 더 느리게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여기 있는 두 개를 한번 클릭해 볼게요. 네, 어, 뉴 아이패드가 좀 일찍 떴네요. 예, 보면 알겠지만 확실히 글자 읽는 데는 뉴 아이패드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좀 자연스럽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아이패드 투는, 음, 픽셀 모양이 보이기 때문에 그대로, 예, 다시 흐릿하게, 예, 써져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음, 카메라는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그 차이는 하긴 해요. 주로 책 같은 거 많이 읽으실 때는 뉴 아이패드보다는, 아니, 아이패드, 아니, 아이패드 투보다는 뉴 아이패드를 추천을 합니다. 영화를 주로 볼 때는 그냥 아이패드 투도 괜찮아요. 뭐 가격 대비 성능비가 좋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유튜브를 한번 카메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네, 사실 카메라는 지금 성능이 확실히 좋죠. 자, 다음은 동영상을 플레이를 해볼 건데, 자, 먼저 네, 아이패드 투부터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패드, 뉴 아이패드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살펴볼 것은 성능이라기보다는 예, 해상도인데, 음, 아이패드 경험해본 아이패드 투에서는 어, 그런 현상이 별로 없었는데, 뉴 아이패드에서는 이 갑자기 화면이 갑자기 멈추거나
남자가 와서 힘들다고 하면 안아주고 재워주고 막 그러나.
예, 잘 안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남자가 와서 힘들다고 하면 안아주고 재워주고 막 그러나.
네가 남자냐? 어? 벌레 보고 무섭다고. 네가 남자냐?
어? 선배한테 매달려가지고.
어?
음, 선배 무서워. 이렇게 울다가 갑자기 어, 선배한테 매달려가지고.
벌레 보고 무섭다고. 어? 선배한테 매달려가지고.
음, 선배 무서워. 이렇게 울다가 갑자기 어, 남자
자, 보면 알겠지만 성능상에는 좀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역시 해상도에서 많은 차이가 있네요.
괴롭지 않겠냐고요.
각오하시고.
어서 오세요.
숙박비는 야무지게 챙겨받을 테니까 각오하시고.
어서 오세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카라멜 마키아토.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카라멜 마키아토. 네네네.
주 박사님. 아, 김 기자 오랜만이네.
자, 사실 뭐 해상도가 이리 크지 않은 드라마를 보면은 어, 별 차이가 없습니다.
주 박사님, 나가 안 좋아요? 그 진정을 시켰으니까 우선 추이를 보고 영 안 좋으면 잠시 입원하는 것도 생각해보자고 사장님께 말씀드려.
그래서 영화를 주로 보실 분들은 그냥 굳이 비싸게 뉴 아이패드가 아니라 그냥 아이패드 투를 구입해도 무난하다고 봅니다.
잠시 입원하는 것도 생각해보자고 사장님께 말씀드려.